회사에서 동료들이 이런저런 얘기로 웃고 떠드는 걸 보면 나는 그냥 조용히 있는 게 더 편한데 괜히 멀어진 느낌이 들기도 하죠. 딱히 싫은 사람은 없지만 가볍게 잡담하고 사적인 얘기하는 게 왠지 모르게 불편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계속 자리를 피하면 괜히 차가운 사람처럼 보일까봐 걱정되고 혹시 나만 모르는 중요한 얘기가 오가는 건 아닐까 은근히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잡담은 싫지만 소외되긴 싫은 감정, 많은 직장인들이 한 번쯤은 겪는 복잡한 감정입니다. 이런 감정이 왜 생기는 걸까요? 그 배경엔 우리 뇌의 작동 방식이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사회적 동물입니다. 혼자보다는 집단 안에서 소속감을 느낄 때 심리적으로 더 안정감을 얻습니다. 이건 뇌 안의 편도체와 보상 회로가 소속감을 생존의 중요한 정보로 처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리에서 벗어난 느낌을 받으면 뇌는 경고 신호를 보내듯 불안함을 느끼게 만듭니다. 그런데 동시에 내향적인 사람은 반복적인 대화나 자극에 쉽게 피곤해집니다. 특히 감정이나 사적인 이야기를 자주 나눠야 하는 상황은 뇌에 큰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스트레스로 느껴지기 쉽습니다. 이 두 가지 욕구가 동시에 충돌하면 잡담은 피하고 싶지만 관계에서 소외되는 건 싫은 이중적인 감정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럴 때 억지로 활발하게 대화를 이끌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내 에너지를 지키면서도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실용적인 전략을 갖추는 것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짧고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대화 문장을 미리 준비해 두는 겁니다. 예를 들어 회의 전에 이렇게 말해보세요. 어제 프로젝트 말씀하신 거 잘 끝나셨어요? 요즘 일정 많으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이런 질문은 가볍게 건넬 수 있으면서 상대에게 관심을 표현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화가 길어지기 전에 자연스럽게 빠질 수 있는 마무리 문장도 준비해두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이따 다시 얘기할게요. 오전에 마무리할 일이 있어서요. 혹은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바로 확인해 볼게요. 이런 말은 어색하지 않게 대화를 정리해주고 상대도 기분 나쁘지 않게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잡담을 정보 교류로 전환하는 전략입니다. 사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게 부담스럽다면 유용한 정보, 뉴스, 업무 관련 팁 등을 꺼내보세요. 예를 들어 최근에 무슨 무슨 앱 써봤는데 협업할 때 괜찮더라고요. 요즘 인공지능 관련 뉴스 보셨어요? 우리 팀에도 영향 있을 것 같아서요. 이런 이야기는 불필요한 감정 노동 없이도 상대와 연결될 수 있는 대화 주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정보는 팀원들 사이에서 실용적인 사람 또는 도움이 되는 동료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관계는 반드시 긴 대화로만 유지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짧게 자주 얼굴을 비추는 것이 심리적인 거리를 좁히는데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출근하면서 가볍게 인사하고 점심자리에서 5분 정도 머물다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혹은 오후 티타임 시간에 잠깐 앉았다가 자리로 돌아오는 것, 이 정도의 참여만으로도 함께 있는 사람이라는 인식을 줄 수 있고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팀 행사나 회식 자리에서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지 않더라도 중간에 자연스럽게 들어갔다 나오는 방식으로 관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무례하지 않은 선에서 내 스타일대로 사람들과 연결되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모두에게 친근하게 굴 필요도 없고 모든 대화에 억지로 끼어들 필요도 없습니다. 작지만 안정적인 관계의 흐름을 만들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세 가지 전략, 하나라도 편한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낯설게만 느껴졌던 잡담의 순간이 조금은 덜 불편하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회사라는 공간에서 나를 지키면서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법, 익숙해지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